스페어립이고 이쪽 부위가 닭다리살, 이쪽 부위가 brisket인데 이제 소고기다 보니까 가장 먼저 드시는 게 좋습니다.
안녕하세요. 부산 포세이돈입니다.
보이시는 이쪽 부위는
바다 보이는 부산 최대 규모 방주 모양의 카페 피아크, 바로 2층 넓은 잔디에 칼질하는 세련된 레스토랑 가든토로가 있어요. 이거 잘 모르는 분 많더라고요. 아, 지난번에 올렸는데 또 소개하는 이유가 뭘까요? 그때는 없었던 이벤트가 있기 때문이죠. 두구두구두구두구 1인 9,000원에 무한리필 맥주 이벤트. 와우! 2, 3인이라면 다양하게 맛볼 수 있는 바베큐 플래터 강력 추천드리고요. 바베큐 느낌 부드러운 스페어립, 모닝빵 햄버거처럼 잘 어울리는 풀드포크, 부들야들 촉촉하게 뿌려대며 계속해서 졸여내는 브리스킷 등 다양하고 야무지게 맛볼 수 있어요.
다 설명해 주시면 돼요. 보이시는 이쪽 부위가 스페어립이고 이쪽 부위가 닭다리살, 이쪽 부위가 brisket인데 이제 소고기다 보니까 가장 먼저 드시는 게 좋습니다. 보이시는 이쪽 부위는 pulled pork인데 보이시는 이 빵을 반으로 슬라이스해서 콜슬로나 피클이나 할라피뇨를 기호에 맞게 넣어 드시면 햄버거처럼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설명은 영상 속속 나오니 참고하시면 되고요. 오늘은 뭐다? 바로바로 1인 9,000 무한리필 맥주 이벤트 밑줄 쫙!
맞아.
두 개씩 있나?
이걸 먼저 먹으라고 해놨어요.
아, 그래요?
삼겹 부위라서 제일 빨리 식고 기름기가 붙거든요. 숟가락은 갈 필요 없는데요, 지금.
밥을 갖다 추가할 수 있던데.
아, 밥까지 먹으려고.
소고기 장조림 같은 그런 느낌. 결결이 일어나는데.
장조림은 얘가 장조림이고 얘는 brisket이에요.
얘도 막 결결이 막 일어난다. 부드럽고. 여기 수분하고 양념하고 계속해서 뿌려가면서 조리하면서 계속 또 뿌리고 뿌리고 이럴 때 수분을 이건 잘게 찢어서 만든 거.
보통 빵 안에다가 햄버거를 많이 만들어.
아, 햄버거, 스테이크, 립.
스페어립. 스테이크는 아니고 rib.
얘랑 pulled pork.
Pulled pork.
Pulled, 아 그래, pulled인 줄 알았다 처음에. Pulled 맞아, pulled. 이거 살짝 넣어도 되겠다. 얘 할라피뇨 넣나? Pulled pork 조금 적게 했나?
요즘에 많이 넣어요.
그지, 많이 넣어야 돼.
요즘에는 또띠아가 없어서 또띠아를 좀
또띠아는 뭐에 쓰는 걸까? 난 주스가 더 나을 수도 있겠다.
소스 한 입 먹어보고 그다음에 소스 한번 찍어서 한번 먹어봅니다.
소스 맛있어요. 약간 새콤한 맛 나네요.
바베큐 소스
가볍게 약간 새콤하고 달콤하고.
약간 매콤한 맛도
매콤한 맛이 조금 있구나. 얘는 무슨 맛이지?
마요네즈 베이스에다가
좀 익숙한 맛, 그지? 또띠아는 뭐에 먹을까? 얘가 또 나와야죠.
고기가 벌써 약간 식었어요. 그 뭐 다 썰어요.
예? 자르지 마.
내가 봤을 때는 원래 걔는 다 못 먹고 지난번에 없었는데 어니언 링도 생긴 거 아니에요?
아, 저 어니언이가. 나 오징어인 줄 알았. 늘 헷갈려. 소세지도 야? 빵 따로 먹고 풀드포크 따로 먹어도 맛있어.
물티슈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아, 물티슈 좋다. 참견 먼저. 얘 이름 뭐였지?
브리스킷.
비스킷. 맛있어. 이 소스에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, 얘는. 근데 이거 한번 올렸었는데 그때는 맥주 뷔페가 안 했거든. 오늘 맥주가 하이라이트예요.
술 많이 먹는 사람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술 많이 먹는 사람들 술 먹으러 이렇게 먹잖아요. 응, 술을 많이 먹는 사람들
이게 케첩을 하나 주면 좋겠다.
여기 있어요.
이제 닭고기를, 얘도 닭이죠.
잘 나왔어요. 네.
껍질이 얇게 잘 구워졌네. 안에는 촉촉하고. 그냥 요 바베큐 소스에 찍어 먹는 게 맛있을 것 같아. 바베큐 소스 잘 어울리네. 드시오. 눅눅해질 거 아니야.
고기 좀 먹고 나서 그러니까
그때도 내가 오징어네 하고 막 먹었는데 아니었던 기억이 나거든. 근데 이 집 말고는 딴 데 가서 먹었던 기억이 없는데. 아, 그래, 이것도 케첩에 찍어 먹어야지. 역시 소시지는 케첩이 맛있어. 어니언 링도 아마 케첩 잘 어울릴 것 같은데.
그때는 어니언이 없었어요.
맛있어. 딴 데서 내가 먹었나 보다. 그때는 쓸기 좀 편하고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은 그릴판 때문에 이 판이 지금 자꾸 크래치가 한번 날 거고 있어 보이긴 해. 사진 찍기도 이제 예쁘게 나오고. 근데 요래 있으니까 더 푸짐해 보인다. 두 판으로 나오고 소스도 따로 나오고. 모닝빵 맛있어. 그냥 일반 모닝빵 그냥 그런 것보다 맛있어. 피아크가 쓰는 건 아니겠지. <laughs> 피아크는 약간 단가가 높게 받을 건데. 내가 볼 때는요, 세 잔 먹으면 그냥 본전 뽑는 것 같아요.
미는 그래서 아니어서 안 되는 거예요.
이게 메인에 들어가야지. 세 잔이면 본전 뽑을 것 같아. 그렇게 아니했으면 일을 안 되겠어요.
또띠아를 도대체 어떻게 먹는 거지?
또띠아는 저희 개인적인 추천은 풀드포크나 닭다리 이렇게 추천드리고요. 소스는 여기 마요네즈 소스.
그냥 마요네즈.
콜슬로보다는 피클이 잘 어울립니다.
아하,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 네, 맛있게 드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근데 일리가 있네. 풀드포크를 얇게 바르면 약간 또띠아에 들어가 있는 고기 같은 거 있잖아. 그런 맛이 날 수도 있겠어.
피클을 추가했어요.
그 다음에 아까 요 고기도 추천했나?
다리살.
응? 와, 토마토까지. 대박인데?
새까만 훨씬 하죠.
아, 대박인데요. 그러니까요. 이야. 맛있죠? 처음에 뭐가 올리나 이랬는데.
항상 물어봐야 돼. 다 이유가 있으니까 넣은 거잖아요.
근데 바베큐 소스가 좀 맛있다. 새콤한 맛이 조금 많이 나는 게 이게 훨씬 더 낫네.
이게 고기니까. 그러고 보니까 얘도 엄청 많이 남았어.
나중에 짜와지네. 그래서 감자가 필요한가 봐. 튼튼하게 필요한다. 맛있어요. 네. 맞죠? 근데 가든토로가 하나밖에 없나?
네.
내가 볼 때는 참 괜찮은 집 같은데 가격도 적당하고 생각보다 많이 알려지지 않았어. 아, 영수증 리뷰 이벤트 있어요. 느끼하자고 깔끔하고 시원한 샤베트 아이스크림 마무리로 딱 좋아요.